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ar Scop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럭셔리와 자동차 혁신의 정점을 보여주는 새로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지구십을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품격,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의 상징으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대담한 새로운 디자인, 정제된 퍼포먼스, 그리고 최첨단의 편안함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어떤 한계도 뛰어넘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외관입니다. 전면부는 더욱 넓고 강렬해진 crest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차체를 우아하게 가로지르는 초슬림 두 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옆면을 따라 이어지는 매끄러운 라인은 자신감 있으면서도 우아한 자세를 보여주며 긴 휠베이스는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의 위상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시그니처 조명이 두 줄 디자인을 이어가며 현대적이면서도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을 완성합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품격을 뽐내며 도로 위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가 시작됩니다. 나파 가죽, 천연 원목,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좌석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마사지, 열선, 통풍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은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 내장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으로 일 등석과 같은 대우를 받습니다. 실내는 정숙성을 철저히 고려해 제작되었으며 소음 차단 기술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고요함이 유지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의 강점 중 하나는 첨단 기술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한 대형 커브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신 소프트웨어로 구동되어 직관적인 조작, 에이아이 음성비서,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제공합니다. 뱅앤올룹슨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은 탑승자를 감싸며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은 반자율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핸즈프리 주행 같은 안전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정교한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와 선택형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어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매끄러우며 언제나 강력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되어 도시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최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 또한 향상되어 긴 여정을 스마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은 언제나 한국식 럭셔리를 재정의해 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진정한 완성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아함과 지능, 강력한 성능, 그리고 최고의 장인 정신이 결합된 이 플래그십 세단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만약 현대적인 기술과 최상의 편안함, 그리고 변치 않는 디자인을 모두 갖춘 차량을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반드시 여러분의 선택지 최상단에 있어야 합니다.